안녕하세요, 나박이에요. 오늘은 다이어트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보통 저를 봤을 때 날씬하다라고 얘기는 많이 해주시는데 저는 살이 되게 많이 쪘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되게 다이어트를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지금 체중 대비 18kg 정도 많이 나갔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약 20kg 정도 감량을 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살이 안 찌는 체질이 아니고 조금만 관리를 안 하면 살이 확 찌는 체질이기 때문에 평소에 다이어트를 계속 해줘야 되는데요. 제가 먹고 있는 뷰티슬림다이어트컷 소개시켜드리려고요. 박스를 열면 이렇게 되어 있고 요 한 박스에는 20g짜리 15포 다이어트 젤리가 들어있는데요. 우리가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그 탄수화물이 몸속에서 지방으로 바뀌는데요. 그 과정을 억제해주는 아이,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이 들어있는 뷰티슬림다이어트컷, 그리고 석류 농축액이 91% 정도 들어가 있는 가르시니아 다이어트 젤리예요. 요즘에 젤리 스타일로 된 이너 뷰티템들이 유행이잖아요. 얘도 젤리 형태로 되어 있어요. 오늘은 저녁에 치킨을 시켜 먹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치킨부터 시켜볼게요. 비비큐 시켜볼 거고요. 황금 올리브 반반이랑 사이드로는 멘보샤 하나 시키려고요. 주문 완료했어요. 치킨 주문이 이렇게 잘 들어갔고요. 치킨이 오는 거 기다리면서 가르시니아 다이어트 젤리 하나 먹어볼게요. 뷰티슬림다이어트컷. 저는 특히 빵을 되게 좋아해요. 빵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가르시니아 효과를 많이 보는 편이에요. 탱글탱글한 젤리고요. 요런 젤리 형태로 된 이너 뷰티템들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요. 요것도 되게 흐물거리는 애가 있고 좀 탱글탱글한 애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좀 탱글탱글한 편이에요. 탱글탱글한 편이어서 식감이 더 좋네요. 그리고 석류 농축액이 많이 들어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석류 맛이 되게 강해요. 그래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가르시니아 다이어트 젤리예요. 요즘 배달 음식 진짜 자주 시켜 먹어서 배달 어플에서 등급도 제일 높은 등급이고요. 여기저기 치킨 많이 시켜 먹어봤는데 치킨은 황금 올리브 반반이죠. 치킨을 열심히 먹었지만 다이어트 젤리를 먹었으니까 살찔 걱정은 조금 덜었어요. 간편하고 맛있게 챙겨 먹을 수 있는 석류콜라겐 다이어트 젤리. 네, 지금까지 나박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